수비 라인이랑 middle 라인이 공간이 엄청 넓잖아, 그지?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돼. 수비, middle, 공격이 같이 움직여, 이렇게.
Subscribe, like, Spotify. And then thank you for come to pavilion looking for the Korean with Jordania.
<laughs> Thank you so much.
Okay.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Are you?
Hey.
Right, yeah, right. 아, 목이 탄다, 목이 타. 아! 아! 아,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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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Which one you support?
Yeah, I'm, I'm Crystal Palace.
Crystal Palace.
Yeah, yeah.
You know Lee Chung-yong?
Yes.
Before, yeah.
Yeah, yeah, yeah.
<laughs>
Yeah, that's right. Yeah.
Korea.
<laughs>
안녕하세요. 다양한 삶을 추구하는 버라이엄입니다. 어, 저는 현재 어, 인도네시아 발리입니다. 휴가차 여행을 왔다가 이제 오늘 한국과 요르단의 사 강, 아시안컵 사 강전이 있는 날인데 한국 분들하고 같이 모여서 이제 보려고 하거든요. 어, 다행히 이제 또 이렇게 유니폼을 다 챙겼습니다. 분들하고 같이 모여서 응원하면 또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또 여행 카페에서 이렇게 급으로 만나서 다들 만나 뵙는 거고, 어, 그리고 어, 당연히 이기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저도 여기 발리에서 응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이게 또 느낌이 참 해외에서 어, 우리나라 팀을 또 응원한다는 게 참 이색적인 느낌도 있긴 합니다. 몇 대 몇으로 이길 것 같아?
거야?
나오는 거지.
안 돼!
아니, 몇 대 몇으로 이길 것 같은데.
이 대 영?
이 대 영? 저는 삼 대 영 생각합니다. 일단 그럼 꾸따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스미냑인가? 이 파빌리온 서프 클럽이라고 이쪽이 전부 다 beach인데 레기안 비치라고 바닷가입니다. 바닷가. 어. 여보, 여기 바닷가 잠깐 가볼래? 친구들 만나기 전에 바닷가 한번 구경하고 가보겠습니다. 이제 서핑하고 맞지? 야, 양양 비, 양양 서핑.
여기 내가 말했잖아.
응.
바다
어. 와, 바다, 바다. 안 보이지? 아, 여기 비, 여기 바 분위기, 여보, 여기 바 분위기 지린다, 맞지? 분위기가 지려요, 바가. 와, 와, 여기 여기 파빌리온 서프 클럽. 여기서 이제 서프 먹군요. 예. 예, My current friends inside.
안녕하세요.
예.
Yes,
어, 어, 예, 안녕하세요. 어, 처음 뵙겠습니다. 예. 여기 외국인들도 많다, 그치? 이랑 지금 아시안컵 채널을 다 틀어주셨습니다. 사실 여기가 사장님이 호주 분이신데 지난번 팔 강전에서 한국 사람들이랑 호주 사람들이 여기 이렇게 앉아서 봤었는데 난리가 났었다 그러더라고요. 조현우 나오고 설영우, 김영권, 정승현, 김태환, 이재성, 박용우, 황인범, 손흥민. 아, 이제 시작합니다. 요르단 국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요르단도 보니까 응원이 장난이 아니던데. 아, 어웨이 입었네. 아, 저거 입었네. 참. 자, 대한민국 애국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화이팅 코리아! 난리 났다. 저기가 중동이라, 예. 와, 어, 어, 뭐야, 씨. 그, 이 경기장 밖에서도 난리 났더라고요. 황희찬. 자, 한국팀의 공격입니다. 아, 좋다, 좋다. 손, 소니, 어, 어, 카드 나올 것 같은데, 어.
저거 나오겠다.
아, 황인범? 황인범 옐로 카드. 막아라. 오, 안 된다, 안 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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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야, 황인범, 씨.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씨, 또 요르단의 역습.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어, 어, oh my God. 먹을 뻔했어, 요르단. 와. 아, Korea Republic. Be careful. 아, 요르단하네요. 우리나라 지금. <laughs> 호주 친구들이. 옵사이드, 옵사이드. 아, 쏘리. 네, 일단은 골로 조용히 시켜야겠네요. 도서관으로 만들.
저기 저
아, 이거 흐름이 넘어와야 되는데. 올려라, 올려라. 설영우. 어! 어! 아! 아! 이강인, 아! 이강인, 태양슛! 이강인의, 어, 날카로운 슛이었는데. 아. 어! 아! 아!
오, 비테누. 야, 뭐하냐?
I'm just trying to wind you up because you knocked Australia out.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Uh-oh, I'm in trouble here.
Are you Germany?
I'm German, yeah.
Oh.
Big sausage.
아, <laughs> 소리! 올려, 올려라, 설령. 오케이! 아! 아! 아, 뭐야? 뭐하냐? 아! 어, 가자! 손흥민! 올려라, 김태환! 아! 아! 어휴, 어휴.
아, 반갑습니다.
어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없어요? 아, 미쳐버린다. 업사이드 왔어, 업사이드.
오늘 이기면 조현우가 엠브이피다. 자, 아, 왜? 그래, 그래. 설영우. 아, 오 분에서 추가 이 분에 Korea Republic 프리킥. 연, 연장전으로. 아, 연장 갔다가 승부차. 연장은 십오 분, 십오 분. 어! 어, 콜린스. 어! 와, 황인범. 아, 이번에도 태... 전반전 끝났습니다. 영 대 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From Germany, right?
From Germany.
You from Germany?
Yeah.
Huh?
I'm from England.
England.
London, yeah.
London.
Yeah, yeah.
Oh, yeah.
That's what I say over there, yeah.
Which one you support?
Yeah.
Huh?
Yeah. I'm, I'm Crystal Palace.
Crystal Palace.
Yeah, yeah.
You know Lee Chung-yong?
Yes, yeah, yeah, of course, yeah, yeah, yeah.
Before, yeah. <laughs> 후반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Welcome to pavilion looking for the Korean with Jordania.
<laughs> Thank you so much.
네.
Yeah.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Are you? <laughs> Right, yeah.
네.
가자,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아이. 황희찬. 줘라, 쟤 줘. 그 옐로 카드를 한 경기 한 경기당 하나씩 받아버리면 겹치면 다음 경기 못 나와. 아, 씨, 후반 오십이 분 요르단 선제골이 들어갑니다. 아, 이게 백패스 돌리다 저 뺏겼잖아. 아, 저거 봐라, 저거 봐. 아이고, 누가 나갔지? 아, 박용우. 내가 쟤를 빼야 된다 그랬어, 박용우를. 또 해줘. 어! 어! 어이. 어. 아, 조, 조현우는 해외 가야 돼. 쟤는. 아. 재밌어?
뭐하냐 정승현, 씨. 짐 싸자. 지금 한국이 두 번째 실점을 당했어. 말도 안 나와, 씨. 아, 아니, 아이들이 마, 마음속으로 포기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약간. 아, 참 답답, 답답하네요. 넣어라, 넣어라. 쟤는 머리로만 할 수 있어. 발이 안 돼. 교체하네, 교체를. 어, 뭔가 변화를 좀 줘야 되는데. 그냥 수비 라인이랑 미들 라인이 공간이 엄청 넓잖아. 그지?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돼. 수비, 미들, 공격이 같이 움직여야 돼. 이렇게. 어, 추가 시간 팔 분에 지금 사 분이 지나고 있는데, 아, 될지 모르, 오!
일 분 남았어.
끝났어.
끝났어?
경기 끝났습니다. 지금 요르단이 이 대 영으로, 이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아, 아, 한국이 아쉽게 패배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